이뮨온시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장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이 최근에 이 바이오 업계에서 조조, 조용하지만 꾸준히 주목받고 있는 기업이 바로 이뮨온시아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이 이뮨온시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깊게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뜬 이유가 뭐죠? 바로 면역, 면역이죠. 면역 항암제 전문 기업으로 다들 알고 있어요. 예, 과연 이 기술을 가지고 어떤 뉴스를 들이 앞으로 이 회사를 움직이게 될 것인지, 투자자 관점에서 어떤 포인트를 볼지 오늘 이 영상에서 전부 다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일단 먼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자, 일단 이 이뮨온시아는요, 쉽게 말해서 면역 시스템을 이용해서 암을 암을 공격하게 만드는 치료 기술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표적 항암제죠. 바로 씨에이알 티, 이 T세포, 네, 바로 이 세포를 직접 조작하는 게 아니라 항체 기반 면역 항암제를 플랫폼을 주력으로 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특징이 하나 있어요. 바로 이 유한양행 있죠. 유한양행과 미국 샤페론 이 계열과의 합작 법인이라는 점이에요. 즉 이 기술은 한국과 그리고 글로벌 연구 네트워크가 결합되어 있는 구조라고 그 구조라, 구조기 때문에 개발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기술 이전 가능성도 열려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일단 먼저 굉장히 중요한 파이프라인부터 제가 먼저 짚어드릴 텐데요. 자, 이뮨온시아 급등해서 쭉 올라갔는데 조정이 나오고 있어서 많이들 걱정하실 것 같은데 이 걱정 제가 오늘부로 싹 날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아이엠씨 공공일, 이게 주요 파이프라인이에요. 피디 엘 원 항체 주력 파이프라인 나와 있는 거, 이뮨온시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아이엠씨 공공일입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면역 체크 포인트 억제제, 즉 피디 엘 원 결, 이 계열의 항암제예요. 대표적인 약이 키트루다, 옵디보죠. 네, 이 약물 특징은 뭐냐? 기존의 피디엘 원은, 아, 피디엘, 피디 엘 원은 항체 대비 부작용을 줄인다는 거예요. 부작용. 이 부작용을 줄이고 효능을 더 끌어올리는 게 설계의 중심적으로 되어 있고, 미국에, 미국의 중심적으로 임상 진행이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병용요법 플랫폼이 확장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 기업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파이프라인 기술 이전을 대상으로 하는 게 가장 유력하다라는 점이거든요. 일단 이 아이엠씨 공공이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씨디 사십칠 타겟 항체입니다. 이거는 암세포가 면역 그 세포에게서 나를 공격하지 마! 라고 보내는 신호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살아있는 건강한 세포와 암세포 둘 중에서 공격을, 공격 개시 하는데 어, 나는 공격하지 마! 라고 해서 방어방을 쳐주는 거죠.
어, 그래서 이 분야는 글로벌 기업들이 엄청나게 경쟁 중이거든요. 근데 이뮨온시아의 후보 물질은요, 독성에 대한 이슈가 개선이 됐고요. 그리고 조혈계 부작용을 완화한 설계가 나와 있습니다. 이게 가장 장점으로 알려져 있죠. 특히 씨디 사십칠은요, 엠앤에이가 활성한 영역이라서 기술 이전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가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심지어 지금 뒤에서 한번 체크하고 미팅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증권가 찌라시 돌고 있는데 사실 이게 왜 그러냐라고 하면, 아, 우리 약이 있는데 어? 이 약이랑 같이 쓰고 싶은데 니네 기술로 어떻게 안 되겠니? 이렇게 해서 지금 미팅이 왔다 갔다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뮨온시아의 진짜 강점이에요. 왜냐? 단일 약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단일 약물이 아니라 병용요법 항체 플랫폼이라는 거죠. 그래서 피디 엘 원 그리고 더하기 씨디 사십칠 이게 조합이 가능하고요. 다른 면역 항암제, 표적 항암제와 조합할 수 있는 확장성이 커요. 그렇다면 기존에 있는 양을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안전하게, 네, 기존에 그 솔직히 암세포 죽이느라 우리 기존 세포를 다 죽이기 때문에 탈모가 오고요. 그리고 괴사가 옵니다. 그러면서 손톱 발톱 다 썩어가지고 빠지면서 고통의 항암을 했었던 과거. 근데 돈을 더 낼 테니까 나 안 아프게 좀 해줘 라고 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게 바로 이뮨온시아가 하는 일이라는 거죠. 바이오 기업은 하나의 약보다는요, 결합 전략과 파트너십 시너지가 중요한데 이 이뮨온시아는 이 지점을 꽤 잘 잡고 있는 바로 회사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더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지금 완벽하게 기술적인 분석으로 봤을 때는 정배열로 완벽하게 보세요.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이에요. 그죠? 자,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확대를 해가지고 지금 완벽하게 이 오일선과 십일선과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이격이 일정하잖아요. 이러면은 거의 최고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조정이 당연히 와지는데 지금 오늘 너무 잘한 게 무엇이냐라고 보면 여기 직전 장대 양봉의 삼분의 일을 밑으로 떨어지지 않았다. 정말 칭찬합니다. 아, 무려 칠 퍼센트 이상 하락폭을 단 하루만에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그 전에 금요일장에 잘 버텨줬다라고 보시면 됐다는 거죠. 거기에 부딪혀가지고 뭡니까? 우리가 안전한 구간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알에스아이 지표가 과매수 구간에서 자칫 잘못하면은 어 이거 투자 경고라든지 뭐 이런 거 때려받을 것 같은데 라고 했지만 너무 관리를 잘하고 있고 지금 전체적으로 우상향 상승 추세선은 무너지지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혀 전혀 네버. 거기다가 거래량이 다시 한 번 더 이때처럼은 되진 않겠지만 한 절반 정도 기준이 얼마 정도인가 한번 볼까요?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일억 구천구백만. 그쵸? 거래량이에요. 이 주식수는 어, 칠천사백만 주인데 이 거래량이 일억 구천구백십팔만 이천. 네, 일억 구천구백십팔만 이천 거래가 당일날, 어, 상장한 당일날 나왔었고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움직였을 때 현재는 좀 너무 미비한 거 아닌가. 여기를 보는 게 아니에요. 이 밑에 거래, 거래량을 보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 옆에. 예, 확 줄었죠. 이거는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요즘에는 아이피오주 같은 경우에도 좀 오래되긴 했지만 우리가 단순하게 이루어지는 이런 봉들을 볼 때 아, 주봉, 아, 이거 진짜 너무 힘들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원래는 기본적으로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올라갔다가 쭉 빠지는 게 아이피오주의 기본적인 그 영향을 펼칠 수가 있는 내용이에요. 그렇지만 요즘에 반대로 올라가는 게 바로 바이오기 때문이다. 기대감을 더 갖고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그 자리를 차지를 하고 앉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뮨온시아로 돈을 벌 수 있다고 제가 꾸준하게 이야기를 해드린 것과 그리고 지금 현재 임상 데이터 모멘텀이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정확한 타점과 그리고 지금 찌라시가 돌고 있는 정보를 완벽한 보도 유예 정보인지 확인 절차에 있거든요. 이 정보가 완벽하다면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달에는 다시 한 번 더 레벨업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바로 이뮨온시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천대가 조 단위로 바뀌고 두 배로 올라갈 수가 있는 그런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된다라는 거죠. 엄청나지 않습니까? 배경이 좋잖아요, 배경이. 음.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이 화살표 진짜 궁금하실 것 같은데, 어, 그렇다면 이 화살표가 뭡니까? 매수예요. 강력 매수. 네. 매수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강력 매수고요. 저 장 교수가 실시간으로 만들어 놓은 히든 종목 검색식이에요. 이 종목을 선택을 해서 이 수식을 집어넣잖아요. 그러면 여기 제가 좀 신호 검색 체크를 해놨는데 여기 사용자 검색에 강력 매수를 넣어놓으면은 화살표가 뜨고요. 언제 팔아야 될까요? 이 매도를 누르면 돼요. 이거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건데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지금 매일매일 아침에 시초가에서 집중 단타를 쳐서 여러분들 돈을 챙겨드리고 있죠. 이게 바로 오늘 십이월 일일 첫날 수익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사이버원 이거와 카티스 그리고 뭐죠? 원익홀딩스 이 종목 정확하게 여덟 시 오십 분 되기 전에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세 종목 다 드렸고요. 종목만 주고 끝내느냐 아니죠. 바로 수익. 자, 사이버원 매수가 대비했을 때 십 퍼센트 수익 이십 분 만에 내드렸고요. 자, 그리고 원익홀딩스 매수가 대비해서 십삼 퍼센트 수익. 그리고 카티스는 무려 상한가 진입을 했습니다. 네, 요즘에 상한가 진입하는 종목들 진짜 구하기가 힘든데 지수가 왜냐? 빠지고 힘들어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반면에 코스닥을 지금 밀어준다. 제가 여기에다가 표시도 해놨어요.
여기 장교수가 운영하는 계좌 복구 수익 전환방 오늘 일 일부터 제가 브리핑 쭉 해드리면서 코스닥을 지금 현재 증시에 대해서 제가 조금 마, 만들, 말씀해 드렸어요. 자, 오늘의 전체적으로 움직임, 구리부터 시작을 해서 진짜 오늘 아 구리 튀면은 이제 구리 쪽으로 집중해야 되나 싶었는데 중요한 거, 중요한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아침에 떴다가 쭉 밀렸어요. 삼 점 구오 퍼센트. 진짜 엄청나게 튀어 올라가다가 쫙 미끄러졌습니다. 음, 거기에 맞춰서, 아이고, 거기에 맞춰서 이 관련주들 역시도 마찬가지였죠. 그러나 여러분들 이게 다른 데 흔들리지 마시고 정확한 타점 공략을 실시간으로 해드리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같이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라는 거죠. 솔직히 저 바이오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우리 주식하는 사람 치고는 바이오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기술 이전을 정부가, 정부가 집중하고 있고요. 정책 지원금까지 지금 보조금 넣어주고 있잖아요. 거기에 채택이 될지 안 될지는 조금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이 이뮨온시아뿐만 아니라 제가 이번에 연결해서 오픈해드렸던 히든 종목이 바로 이겁니다. 네, 에프디에이가 먼저 나섰어요. 네, 에프디에이가 나섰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도 움직여야겠죠. 그게 바로 이 종목이에요. 왜냐? 전임상을 폐지를 하면 바로 임상실험을 바로 한다라는 그 말이 안 되잖아요. 이 전임상을 폐지한다는 게 동물 실험을 폐지를 한다라는 겁니다. 네, 전체적으로 돈 때문이에요. 윤리적인 문제다 뭐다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돈이 굉장히 많이 들고 십 년, 최소 십 년에서 십오 년 이상, 삼십 년까지도 걸린대요. 전임상이 완료가 되려면. 근데 동물 실험만 이렇게 걸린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빨리빨리가 유-, 버릇이기 때문에 한 빠르면 팔 년 안에도 끝낸다고 해요. 그런데 이거를 없앤다. 그럼 대처를 뭘로 하지? 사람의 세포로. 요, 여러분 줄기세포로 그 인공장기 만들어가지고 테스트하고 실험한다는 건 아실 거예요. 그건 지금도 하고 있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인공장기가 살아있는 생명, 이 살아있는 생명에다가 테스트하는 거는 차이가 크다. 지켜보거나 이렇게 변하거나 이런 데에 대해서 오류가 많다. 그래서 그 오류를 해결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기술로 사람 몸에 직접 들어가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겁니다. 세포도 착각하게 만들고 약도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임상실험 전에 전임상실험을 이걸로 추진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 기업이 제가 작년, 어, 올 초부터였던가요? 사월 달부터 해서 토모큐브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은 토모큐브 아니에요, 이 종목은. 자, 토모큐브를 시작을 해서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오가노이드 관련해가지고 삼성바이오로직스 등등. 자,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이 기업이랑 인수합병 설도 돌고 있어요. 이건 물론 찌라시예요. 그러나 이거 뉴스로 뜨잖아요. 하, 안 되더라도 상관없이 뉴스로 뜨잖아요. 그렇다면 엄청나게 여러분들 텐버거가 아니라 텐텐버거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다는 바로 이 기업.
바로 제 전화번호 공일공 구독자 인증받을 거거든요. 공일공에 삼공육사에 육오칠팔 번으로 숫자 일 요거 하나만 남겨주시면 구독자 인증만 받고 저와 같이 실시간 분석 타점 공유를 받고 구독자 한정 매집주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숫자 칠, 아니 숫자 칠이 아니죠. <laughs> 숫자 일이에요. 넘버 원이니까. 우리는 일 등이 될 거니까 성공 투자할 거니까 리스크에 휘둘리지 않고 심리 저격받지 않고 현재 심리전에서 좀 밀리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뮨온시아 가지고, 가지고 나온 거예요. 아, 여기서 아, 애매한데 반등해서 올라갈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장대 음봉 무려 칠 퍼센트가 넘는 주가 하락을 맞았나. 아, 그러면은 다시 팔천 원 밑으로 육천 원 밑으로 떨어지는 거 아닌가라는 공포심에 휩싸여져 있을 겁니다. 그러나 아직 이뮨온시아 모멘텀 확실하고요. 재료 살아있고요. 기업 뒷배가 든든하죠, 여러분. 버리고 가지 마시고 꽉 붙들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정확한 타점은 제가 공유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